안녕하세요. 수파티포레입니다. 오늘은 올림픽 공원에서 꼬마 친구들과 함께 숲체험을 시작합니다. 수업을 하기 전에 체조하고 갈까요? 선생님을 따라 요리조리 움직여봐요. 본격적으로 숲으로 출발합니다. 숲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관찰해 봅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서로 서로 아는 풀 이름, 꽃 이름을 얘기하네요. 아직은 궁금한 것도 많고, 나무와 풀의 이름도 잘 모르지만 선생님과 함께 숲 체험을 하고 나면 모든 척척 잘 맞추는 똑똑 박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쉽게 볼수 있는 곤충에는 개미가 있어요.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곤충이 아닌 거미도 있어요. 개미와 거미는 어떻게 다를까요? 두 친구의 차이점을 알아봐요. 크게 가지를 뻗고 자라는 나무를 가까이 보면 어떻게 생겼을까요? 나무의 수피를 관찰한 적이 있나요? 확대해서 볼수 있는 루페로 자세히 보기도 하고 나무 표면을 만져보기도 합니다. 보기와 달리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작은 틈새도 많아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곤충관찰 시간이에요. 숲에서 만나면 더 신나겠지만 볼수 없을 수도 있으니, 오늘은 선생님이 데려온 사슴벌레 친구를 관찰해요. 꼬물꼬물 애벌레는 자꾸 흙 속으로 들어가요. 햇빛을 싫어하거든요. 선생님께서 흙으로 쏙 덮어주시네요. 푸른 잔디에서 뛰노는 것만큼 신나는 게 없죠? 오늘은 모두가 잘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를 합니다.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시간이에요. 또래 친구들, 친한 친구들과 함께 숲에 오면 무엇을 해도 신납니다. 숲을 신나게 달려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단풍나무 아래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단풍나무의 씨앗은 새의 날개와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 씨앗을 공중에 날려보면 프로펠러가 돌듯이 원을 그리며 땅으로 떨어집니다. 헬기의 프로펠러는 이 씨앗의 회전을 참고했다고 합니다. 자연에서는 배울 게참 많아요. 거미는 거미줄을 어떻게 만들까요? 거미줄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거미에 대해 알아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거미줄을 만들어봐요. 곤충들이 거미줄에 걸렸네요. 그럴듯하게 잘 만들었어요. 이제 숲과 헤어지는 시간, 다음에 다른 계절에 또 만나요!